네, 이 아침에 우리 순천 덕신교회와 창원 대원교회 청년들이 이 새벽 예배에 참여하셨습니다. 잠시 일어나시면 우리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광복절입니다. 잃어버린 나라를 하나님의 은혜로 찾은 그런 날입니다. 얼마 전에 인기리에 방영되었던 태양의 후예라는 드라마에서 이런 장면이 있었습니다. 주인공 유시진 대위가 이런 말을 하는데요. 왜 애국은 군인만 해야 합니까? 하는 그런 대사가 있었습니다. 자기 여자친구가 왜 군인이 되었냐고 그렇게 묻자 우리들 중 누군가는 군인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나는 군인이 되었다고. 그러니까 여자친구가 그러는 거예요. 그 투철한 애국심이 참 대단하다면서 그런 얘기를 하니까 이 유시진 대위가 하는 말이 왜 애국은 군인만 해야 합니까? 이런 말을 했는데 이 말이 저도 그때 그 드라마를 보면서 이 말이, 이 대사가 제 귀에 굉장히 꽂히던데요. 많은 사람들이, 저뿐 아니라 또 많은 사람들이 그랬나 봅니다. 많은 사람들이 각자의 블로그나 또 SNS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 대사가 마음이 많이 와닿았다 하면서 이 말이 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뜨끔하게 하는 그런 말들이 되었는 것 같습니다. 의사는 의사로 애국해야 하고, 교사는 교사로 애국해야 하고, 학생은 학생으로 애국하고, 정치인은 정치인으로 애국하고, 애국은 누구나 다 해야 하는 것이 바로 애국이라는 것입니다. 나라를 사랑하는 일에 예외가 어디 있겠습니까? 내가 어린아이라서 내가 애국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고요. 내가 아직 사회에 나가지 못한 학생이라서 내가 애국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어디 가진 것이 없어서 애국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어디에선들 애국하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국민이 자기의 나라를 사랑하지 않고 자기의 나라를 귀히 여기지 않으면 다른 나라의 사람들도 그 나라를 귀히 여기지 않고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대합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나라를 내가 귀히 여기지 않으면요, 다른 나라도 내 나라를 귀히 여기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나 가끔 우리가 인터넷에 많은 글들을 이렇게 바라보면 내가 속한 나의 가족을 폄하하고 또 내가 속한 내 나라를 폄하하는 그런 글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스스로 자기 자신을 욕하고 스스로 자기의 나라를 욕하는 그런 일들이 또한 흔치 않게 많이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내가 내 나라를 사랑하지 않으면서 남의 나라 사람들에게 왜 내 나라를 함부로 말하느냐, 함부로 대하느냐라고 말할 수 없다는 겁니다. 내가 함부로 대하면 남도 함부로 대하는 것이, 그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그냥 일상들이라는 겁니다. 가족 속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남편이 아내를 귀히 여기면 자녀가 엄마를 귀히 여깁니다. 자녀가 엄마에게 함부로 대하는 많은 가정들을 보면 그 남편이 아내에게 함부로 대하거나 주변에 누군가가 그 엄마를 함부로 대하는 이들이 있기 때문에 아, 저렇게 하는 거구나 하면서 자녀들은 따라한다는 거죠. 또한 아내가 남편을 존경하면 자녀도 아버지를 존경합니다. 근데 아내가 남편을 전혀 존경하지 않고 이 말하는 모든 말씨들도 굉장히 상스러운 말로 남편을 대하면 자녀들 또한 아, 저렇게 대해야 되는구나 하고 그렇게 배운다는 겁니다. 당연히 그렇게 자기 아버지에 대해서, 자기 아빠에 대해서도 또한 그렇게 존경하지 않는 그런 말투와 행동으로 아버지를 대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부모가 자녀의 말을 경청해 주지 않으면 자녀도 부모의 말을 경청하지 않습니다. 부모가 자녀의 말을 경청해 주면요, 자녀는 당연히 부모의 말을 경청해 줍니다. 무엇이 먼저인가 하면 항상 부모가 먼저 자녀의 말들을 경청해 주어야 합니다. 그저 그것은 틀렸으니까, 그것은 잘못되었으니까 듣지 않고 그들의 모든 말들을 꺾으며 그들의 모든 행동들을 다르게 취할 것을 요구한다면 자녀들도 부모의 말에 대해서 귀 기울여 듣지 않고 경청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러한 것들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내가 하나님을 귀히 여기지 않으면서, 내가 교회를 존귀 여기지 않으면서 믿지 않는 가족들이, 믿지 않는 친구들이 하나님과 교회를 귀하게 여기기를 바랄 수는 없다는 거죠. 내가 하나님을 내가 귀히 여기는 그런 내 모습들이 있어줘야 한다는 겁니다. 내가 예배하러 나올 때에 정말 누구 귀한 사람을 만나고 존귀한 사람을 만날 때에 그런 모습 이상의 모습으로 우리는 예배로 나와야 됩니다. 마치 너무나도 친해서 그냥 아무 허울 없는 친구를 만나기 때문에 복장이나 또한 옷 매무새나 또 마음가짐이나 아무런 준비 없이 아무런 생각 없이 그렇게 나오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요. 내가 하나님 앞에 설 때에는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이것이 귀하고 또한 하나님을 대하는 것이 그 어떤 사람을 대하는 것보다 귀한 마음으로, 귀하게 대하는 마음으로 나올 때에, 그럴 때에 거기에서 또 믿지 않는 많은 가족들이나 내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아, 교회에 가서는 하나님을 대할 때는 이렇게 대해야 하는구나, 그것을 주변에서 알게, 그리고 알게 되고 느끼게 되고 또한 경험하게 된다는 겁니다.
참 우리 교회가 참 감사한 것은 참 예배가 참 은혜롭게 진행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목사님들이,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보셨지만 많은 목사님들이 앞에 강단에 서셔서 참으로 그 말씀을 전하실 때에 꼭 칭찬하는 것이 여러분들이 예배에 집중하는, 말씀에 집중하는, 찬양에 집중하는, 기도에 집중하는 그 모습에 대해서 칭찬하는 그런 얘기들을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여기에 있는 많은 교인들이 하나님에게 집중을 하니까 참으로 여기에 그냥 믿음 없이 나왔던 사람들도 이 예배를 드릴 때에 그 십자가를 바라볼 때에 그냥 대충 보는 것이 아니라 집중하게 되고 조심하게 되고 또 예배의 모든 은혜의 자리를 그렇게 따라간다는 거죠. 나라에 대해서 대하는 자세나 또한 가족들에게 대하는 자세나 하나님에게 대하는 자세나 이 모든 것을 내가 존중히 귀하게 여길 때에 또한 우리의 삶 속에 그러한 은혜가 우리에게 넘쳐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러한 모든 것을 행할 수 있는 믿음의 훈련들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따르면서 반드시 가져야 할 마음의 자세는요, 잘 믿는 사람이 되겠다는 그런 마음의 자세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몸된 성전에 나올 때에 그저 지나가다가 편의점에 잠시 들렀다가 지나가는 것처럼 성전에 나오는 것이 아니라요, 성전에 나와서 예배할 때에, 성전에 나와서 기도할 때에, 또한 내가 믿음 생활할 때에 마음속에 가져야 되는 그 믿음의 자세는 그냥 대충 내가 믿음 생활 하겠다 그런 자세가 아니라 당회장 목사님 말씀처럼 내가 반드시 믿음의 금메달을 따겠다, 그러한 마음의 자세로 하나님의 성전에 나올 때에 그 자세가 달라진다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더 듣게 되고 기도하려고 할 때에 그 기도를 도우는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를 얻게 되는 것이 바로 그런 믿음의 자세 때문이라는 겁니다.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많은 조상들이 하나님의 많은 은혜를 받았던 것은요, 그분들이 뭐 대단해서가 아니라 또 이분들에게는 그런 마음의 자세가 있다는 거죠. 나는 정말 잘 믿겠습니다. 나 하나님을 내가 잘 믿고자 합니다. 그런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예배를 드릴 때에 그 자그마한 한 예배도 그냥 흘러 지나가지 아니하시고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다윗이 되었고 그들이 아브라함이 되었고 그들이 바울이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이러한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훈련, 내가 교회를 사랑하는 훈련, 그것이 이루어지면 믿음의 생활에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그러나 훈련이 되어지지 아니하면 아무리 한 해가 지나가고 때가 세월이 지나도 그 믿음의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자녀들이 정말 그 믿음의 훈련들을 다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믿음의 금메달을 따기를 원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그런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아들과 요즘 그 올림픽을 계속 하지 않습니까? 얼마 전에 그래서 아들이 TV를 보다가 이제 저랑 탁구를 치자 그래서 한 시간 정도를 탁구를 친 적이 있습니다.
제 아들이 탁구를 처음 치는데 그냥 공을 넘기는 재미죠. 탁구 라켓에 공을 맞추는 재미고, 그것이 어디로 가든지 제대로 들어가든지 제대로 들어가지 못하든지 이 탁구를 처음 대하는 이 아들은 공을 맞추는 그런 재미로 탁구를 치는 거예요. 근데 잠시 즐기기 위해서는 그저 그렇게 아무렇게 치면 되지만 선수가 되려면요, 훈련을 받아야 됩니다. 어떤 자세로 탁구를 쳐야 되는지, 어떤 자세로 스윙을 해야 되는지, 어떤 자세로 공을 받아야 되는지 그것은 배워야 하고 익혀야 하고 연습해야 합니다. 그냥 내 마음대로 하면 되겠지가 아닙니다. 내 마음대로 하면 이렇게 내 생각대로만 하면 늘겠지, 그것이 아니라 정말 앞에 있는 코치에게, 감독에게, 좋은 선생님에게 정말 배우고 연습하고 훈련해야, 그래야 좋은 선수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생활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나 혼자 하면 잘할 수 있다, 그런 생각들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교회에 세우신 당회장 목사님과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또한 수많은 장로님과 권사님을 통해서, 또한 구역장님을 통해서, 그 모든 앞서 이끌어 가시는 많은 교사 선생님들을 통해서 그분들에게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그 글러브라는 그런 영화가 있습니다. 그 청각 장애인들이 이제 야구를 통해서 성장하는 그런 드라마인데, 이 드라마에서 그 코치를 맡고 있는 정재영 그 배우가 그런 말을 합니다. 자기는 야구를 배울 때에 야구를 잘하는 어떤 사람에게 가서 그 사람의 정말 모든 것을 내가 수치스럽더라도 그 밑에서 모든 일을 감당하면서 내가 그 사람의 모든 기술과 그 사람의 모든 경험들을 자기는 다 빨아먹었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학생들에게 여러분들도 너희들도 내게 그래야 될 것이 아니냐. 내게 와서 내게 있는 모든 그런 야구에 대한 어떤 경험이나 야구에 대한 모든 것들을 너희들이 다 빨아먹어야 될 것이 아니냐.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믿음의 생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생활할 때에 좋은 믿음의 어떤 사람을 발견하면 내가 그 사람에게 가지고 있는 믿음의 귀한 유산을 내가 저것을 다 배우리라. 저것을 내가 다 취하리라. 성경에 나타나 있는 믿음의 많은 조상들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성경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얼마나 복되냐 하면 이 성경을 통해서 다윗의 그런 믿음을 볼 수 있고 아브라함의 믿음을 볼 수 있고 요셉의 믿음과 야곱의 믿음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이 성경을 통해 그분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섬겼는지 우리는 그것을 보면서 나도 이들처럼 섬기리라, 아니면 나도 이들 이상으로 하나님을 내가 섬기리라 하는 그런 믿음의 자세를 우리가 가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은혜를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이분들은 모두 다 그러한 믿음의 열매를 거두기 위해서 한결같이 광야의 훈련을 받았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모세가 하나님께 부름을 받아서 이스라엘 백성을 데리고 광야의 길을 떠나기에 앞서서 이스라엘 백성을 놓아주지 아니하는 바로와 대결하는 첫 번째 장면이 오늘 말씀의 첫 번째 장면입니다. 애굽 왕 바로가 이스라엘을 보내주지 않자 하나님께서는 애굽 땅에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 재앙이 바로 나일강이 피로 변하는 그런 재앙이었습니다. 나일강이 어떤 강입니까? 나일강은 위대한 강입니다. 애굽에서 나일강은 생명의 강입니다. 그 강이 있음으로 인해서 농사를 짓고 살며 그 강이 있음으로 인해서 그곳에 문명이 일어난 곳이 바로 이 나일강입니다. 나일강은 애굽의 젖줄이자 애굽의 모든 것이 바로 이 나일강이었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다큐멘터리에서 나일강을 다루는 것을 봤습니다. 나일강 지역에 세워졌다는 거대한 도시들을 찾는 그런 고고학적인 발견을 하려고자 애쓰는 그런 팀들에 대한 이야기들이었는데요. 근데 그것이 그렇게 찬란했던 도시들이 왜 그렇게 발견하기 힘든가 하고 들여다보았더니 이 나일강이 세월이 지남에 따라서 강은 그 줄기가 끊임없이 바뀌는 겁니다. 지금은 완전히 한강이라든지 모든 많은 강들이 강둑을 다 쌓아서 그 강줄기가 변하지 않도록 다 만들어버렸지만 과거에는 이 강은 생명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곳에 퇴적물이 많이 쌓이면 그 물길은 바뀌어서 다른 길로 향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곳에 흘렀던 큰 강물의 줄기들이 세월이 지나면서 그 강줄기가 바뀌어버리는 겁니다. 그 강줄기가 바뀌니까 그 강 곁에 살았던 많은 도시들이 한순간, 그렇게 찬란했던 많은 도시들이 한순간 다 사라져버리는 것입니다. 다른 곳에 도시가 세워지고 다른 곳에 문명이 다시 일어나고, 그래서 나일강 지역에 있던 수많은 찬란했던 도시들이 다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애굽과 바로에게 내린 첫 재앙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나일강을 의지하지 말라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강을 통하여서 먹고 마시고 즐겼지만 그로 인해서 찬란한 많은 육적인 그런 문명들이 이렇게 세웠지만 하나님께서 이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은 우리에게 나일강을 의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가야 할 길은 바로 광야의 길이며 그 광야의 길에서 만나야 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광야의 길을 나설 때에 이러한 마음으로 나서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면요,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정말 실망시키지 않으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며 아무것도 없을 것 같지만 그곳에서 부족함 없이 살게 하시는 이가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직 주님이 되어주셔서 우리의 모든 것을 채우시는 그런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을 의지하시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광야를 향해 가는 길은 또한 그 물결을 거스르는 그런 일들입니다.
아무도 가지 않는 그런 좁은 길들이고 외로운 길들입니다. 누구도 힘이 되어주지 못하는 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직 주님만 바라봐야 하는 그런 길들입니다. 과거에 우리나라가 나라를 잃었을 때에 조선의 많은 기득권층들은 일제가 이 나라를 다스리기 시작하자 더한 기득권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당시 일제는 조선의 관료들을 포섭하기 위해서 조선 귀족령이라는 그런 회유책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조선의 고위 관료들 중에 일제가 주는 그런 귀족 작위를 받는 사람들이 대다수였고요. 그 작위를 거부하는 사람들은 불과 6, 7명에 불과할 정도로 모든 사람들이 그런 일제가 주는 그런 귀족 작위를 다 받았다는 거예요. 너무나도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자기에게 주어지는, 참으로 세상적으로 주어지는 그 놀라 좋은 일들을 거스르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가만히 있으면 저절로 주어지는데 일부러 그것을 거스를 필요가 무엇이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수많은 사람들은 그냥 쉬운 길로 갔지만, 일제가 제시하는 것을 통해서 많은 그런 것들을 누렸지만, 그러나 그 중에서도 거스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여러, 여러 사람들이 있었지만 요즘 TV를 통해서 많이 알려진 사람이 바로 우당 이회영 선생과 그 육형제, 그분들이 있었습니다. 이분들은 조선시대에 대대로 정승과 판사를 지냈던 그런 집안입니다. 그래서 고종 황제에게도 그냥 쉽게 나아가서 쉽게 대면할 정도로 정말 명문의 그런 가문이었습니다. 근데 이 육형제가 하는 얘기가, 우리 형제가 명문 자손으로 대의를 위해 죽을지언정 외적 치하에서 생명을 부지한다면 어찌 짐승과 다르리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자기에게 주어진 모든 재산들을 다 팔아서 만주로 건너가서 신흥무관학교를 세우고 거기서 독립운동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은 결국에는 나중에 오랜 세월이 지나서 이 여섯 형제 중에 이시영이라는 한 분만 고국으로 돌아오게 되고 나머지의 다섯 분의 형제들은 다 저 타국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한 분은 굶어 죽었다고 합니다. 정말 가진 것이 없어서 먹을 것이 없어서 굶어 죽었다고 하고요. 또 한 분은 감옥에 갇혀서 옥사를 했다고 하고요. 또 한 분은 자기의 가족들과 모두 다 같이 처형을 당했다고 하고, 또 한 분은 병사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들이 편안하게 사는 삶을 거스리지 않았다면 오늘의 대한민국을 생각할 수도 없었을 것입니다. 자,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도 믿음 생활할 때에 애굽의 어떠한 삶을 거스릴 수 있는 어떠한 결단과 거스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우리가 그런 훈련을 우리가 감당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자리에서 우리가 기도할 때에 내가 기도의 자리를 놓치지 아니하고 늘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결단케 해주시고 우리를 광야로 나설 수 있는 용기를 주시고 또한 광야에서 하나님 의지하에서 승리할 수 있는 그런 힘을 우리에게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그런 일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영적인 많은 은혜를 얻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나이가 10대든 20대든 60대든 70대든 80대든 그런 영적인 어떠한 복과 축복을 바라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